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 가브리엘입니다. 오늘 팔월 팔일이고요. 지금 아침 새벽 다섯 시 태안 안면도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이제 전어철이 다가왔는데 본격적인 전어철은 이제 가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 전어라고 많이 부르는데 어, 마침 제가 아는 선장님이 계셔서 혹시나 대하랑 전어 나올 때 아직 안 됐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말 나온 김에 한번 저 같이 가보지 않을래 하셔서 오늘 이렇게 전어와 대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차 또 첫 조업을 함께 따라 나가게 되었습니다. 해 뜨기 전에 얼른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출발하려나 봅니다. 가서 오늘 상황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한 시간을 달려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꽤 멀리 나왔고 일단 전어배들이 주위에 보이고, 보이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징조라고 생각을 하고 뒤쪽서부터 해갖고 이제 그물, 네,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야? 깃대 더 갖고 와요?
아니, 좀 이따가.
네.
빨리 가. 어디로 가? 반대로 가야지.
자, 조업 방식은 먼저 어, 깃대 하나를 부표라 그러죠. 깃대를 하나 먼저 놓고 줄을 좀 흘린 다음에 닷을 던지고 쭉 이제 그물이 나가기 시작하고, 그물이 끝날 때 마지막 또 부표 깃대를 세워서 딱 그 구간만큼 그물이 이제 바닥에 안착돼서 고정되어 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자, 첫 번째 그물 다 나갔습니다. 제가 잡을게요. 자, 보시면 마지막 그물까지 다 친 다음에 바로 첫 번째 쳤던 그물을 바로 회수하러 왔습니다. 전어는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바로 회수하면 잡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그물 바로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전어 올라오네.
자, 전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전어는 자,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여기 이렇게 점이 있습니다. 반갑다, 전어야. 어, 와우.
너무 많이 칠라 물었다, 구멍.
<laughs> 그물 너무 많이 치신 거 아니에요?
일로. 그러니까.
이거 다. 와, 사이즈 괜찮아요. 이야, 사이즈 좋다.
저거 아,
야, 구멍 났다, 저기 밑에.
한번만 볼게요. 와, 전어 사이즈 좋죠? 와. 이렇게 안 먹는 고기는 바다로 다시 던지는데 갈매기들이 그거를 기가 막히게 찾아와서 받아 먹어요. 얘 진짜, 와, 전어가,
이게 암놈.
와, 사이즈 봐봐. 음.
아, 너는.
선생님, 진짜로 저희 그물 다섯 개 쳤잖아요.
어.
그냥 그 다섯 개 다 회수하면 집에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먹을 만치만 잡으신다 그랬는데.
얼마지 잡았다, 벌써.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많이 나오는데?
구멍 치지 마세요. 이거만 치고 가세요. 말 뜨거운데. 이거 갖고 또 술 한잔 먹어야지.
왜? 아, 선생님께 어제 그랬거든요. 조합하고 할 거 없으니까 내일 갈게 그랬더니 먹어야지!
저, 저 전어 껴가지고 물이 안 나간다.
와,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
너는 저, 전어 나가나 안 나가나 확인 좀 해봐.
네.
도망갈 수도 있어.
예.
야, 걷, 걷고 가자고.
제가 볼 때 저거 그냥 하나씩 걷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응.
너무 많이 나와요, 지금. 자, 첫, 첫 번째 그물만 걷었는데 벌써 사십 마리 이상 나왔습니다. 의외로, 생각 의외로 너무 많이 나와서 그냥 한 번 친 그물들 다 그냥 다섯 개 회수하는 즉시 철수하는 걸로 결정이 됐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기름이 제대로 올랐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데 가서 얼른 맛보고 싶습니다. 제가 전어를 사실 엄청 싫어했어요. 가시가 많고 그래서. 근데 작년에 여기서 전어를 맛본 후로는 전어 생각이 일 년 동안 머리에서 잊혀지질 않더라고요. 전어. 자, 제 역할은 이렇게 탈출하는 전어들 도망 못 가게 다시 잡아서 넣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백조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그물 올리고 있고요. 잡은 전어는 이렇게 싱싱하게 지금 계속 살려놓고 있는데 수온 자체가 만져보면 미지근해요. 바다 수온이 그만큼 지금 많이 수온이 올라서 조금 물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아이스박스 있잖아. 아이스박스 닦아서 넣어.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어, 씨, 좋다.
어, 살 제대로 올랐죠? 그 이, 아직 이게 이른 게 아니잖아요. 벌써 이미 시작한 거잖아요. 에이, 크, 사이, 사이즈도 좋고 살도 도실도실하고.
자기야! 빨리 와!
가을 전어를 여름에 먹다니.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선생님? <laughs> 왜 가을 전어를 여름에 먹죠?
이제 가을이잖아.
그, 그러니까 요번 주가 입추잖아요. 가을이에요.
안에 출발해야 돼. 그래야지 가는 시간.
자, 한잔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어.
예.
아유.
아, 난 재밌었어.
이게 전어초밥이에요?
응.
넓적한 거 있어.